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6월 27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공방분으로 영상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 점 한 점 너무나 예쁜 공방분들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아직까지 정원다육화분 채널이 구독 전이시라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예쁜 화분들 한 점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는 1번 화분은 정스공방 화분입니다. 사각분이기 때문에 베란다나 키핑장에서 이렇게 정리하시면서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개당 가격 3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할인해서 모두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그럼 한 분이 5종 세트를 구입하시게 되면 170,000원이지만 할인된 금액으로 150,000원으로 품어보실 수 있고요. 모두 낱개 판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도 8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다육이 두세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이렇게 커다란 꽃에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정스분 매니아분들 참 많으신데요. 예쁜 색상 빠르게 선점하시고요. 1번 화분은 개당 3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2번 화분은 본본공방 수제공방분입니다. 한 점 한 점 이렇게 예쁜 꽃과 스와로브스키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상단에 본봄 화분이라고 이렇게 이니셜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제 화분만 보아도 아, 본봄 화분이구나 하고 알아보실 텐데요. 제가 천천히 한 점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화분은 개당 69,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본봄 화분은 모두 환원분으로 제작되어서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매니아층이 굉장히 두터운 그런 화분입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군생다육이 묵둥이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내경 사이즈로 10cm, 높이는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에 전을 이렇게 안쪽으로 조금 몰아주신 그런 화분이고요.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화분의 안쪽까지도 너무나 마감이 깔끔한 수제 공방분입니다. 2번 화분은 개당 69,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3번 화분도 개당 69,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예쁜 수국꽃에 이렇게 너무나 많은 스와로브스키 보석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이고요. 정말 이렇게 햇살이 비추었을 때 굉장히 화려하고 예쁜 화분입니다. 노란 색상, 바탕 색상도 너무너무 예쁘죠. 환원분을 이렇게 쨍한 색감을 내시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세요.
화장토를 여러 번 입히신 다음에 그 위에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cm, 높이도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뒤쪽까지도 이렇게 예쁜 수국꽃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인데요. 3번 화분도 개당 69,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4번 화분은 개당 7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조금 더 풍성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아래쪽에서 바라봤을 때 사각 디자인이지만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렇게 커다란 둥근 디자인이기 때문에 창을 식재하기에도 좋은 화분입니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주황색상 화분인데요. 어떤 색상 다육이를 식재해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12.5cm, 높이는 11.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4번 화분은 개당 72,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5번 화분은 개당 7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역시 아래쪽에서 바라봤을 때는 사각분이지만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렇게 둥근 디자인의 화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예쁜 수국꽃과 반짝반짝 스와로브스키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한 점 한 점 이렇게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모두 조각해 주신 굉장히 수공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제가 스티커는 5번으로 붙여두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2cm, 높이는 11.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마감이 너무나 깔끔한 수제 공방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화분의 뒤쪽에도 귀여운 수국꽃 한 송이를 이렇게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5번 화분은 개당 78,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6번 화분도 개당 78,000원에 판매하는 봄봄 화분입니다. 조금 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이 식재 가능한 롱분인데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풍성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1.5cm, 높이도 12.5cm 나오는 화분이네요. 6번 화분도 개당 78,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모두 이렇게 미술을 전공하신 선생님들께서 그림을 그려주셨기 때문에 그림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화분입니다. 6번 화분은 개당 78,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7번 화분은 봄봄 화분에서 가장 큰 사이즈의 대품 화분인데요. 금액대가 조금 있는 화분입니다. 가격은 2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금액대가 있는 화분이지만 충분히 소장가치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화분의 뒤쪽까지도 이렇게 예쁜 꽃을 가득 그려주신 화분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식물을 식재하지 않고 이렇게 바라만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예쁜 대품 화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3.5cm, 높이도 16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제가 본품 화분과 나란히 놓아서 사이즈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2번 화분과 이렇게 나란히 놓았을 때 이렇게 커다란 사이즈의 대품 화분입니다. 7번 화분은 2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8번 화분은 꽃향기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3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과 29,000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인데요. 이렇게 측면까지 예쁜 열매와 꽃을 가득 그려주신 그런 화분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마감 역시 너무나 깔끔한 수제 공방분이고요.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9.5cm 나오고요. 높이도 9.5cm 나오는 화분이네요. 롱분은 입구 사이즈가 8.5cm, 높이 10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8번 꽃향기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61,000원이지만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9번 화분은 꽃향기 공방에서 조금 더 넉넉한 사이즈로 나온 화분입니다. 개당 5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이번 영상에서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측면에는 이렇게 시원해 보이는 푸른색 산꽃으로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11cm, 높이 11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종이컵보다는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마감이 너무나 깔끔한 수제 공방분이고요. 한 점 한 점 이렇게 꽃을 그리신 다음에 조각해 주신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화분 뒤쪽에 모두 꽃향기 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9번 화분은 개당 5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0번 화분은 초이공방 화분입니다. 커다란 예쁜 목단꽃으로 포인트 주신 화분이고요. 화분의 측면까지 꽃을 가득 그려주신 화분입니다. 화분의 뒤쪽에도 예쁜 꽃으로 이렇게 포인트 주신 화분인데요. 실제로 보면 더욱더 빈티지스럽고 고급스러운 그런 화분입니다. 개당 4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11.5cm, 높이 9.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다리까지 연결하셔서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이고요. 아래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제가 11번 화분과 나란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역시 동일하게 개당 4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측면까지도 예쁜 꽃을 그려주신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12cm, 높이는 9.5cm 나오는 화분이네요. 만약 한 분이 10번 화분과 11번 화분을 세트로 구입하시게 되면 90,000원이지만 제가 조금 할인해서 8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10번 화분과 11번 화분은 너무나 예쁜 초이 공방 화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2번 화분은 예은분입니다. 개당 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5종 세트 구입 시 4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쨍한 색감이 너무나 예쁜 공방분이고요. 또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전이 넓어진 디자인이기 때문에 작은 창이나 로제트가 큰 얼굴 하나 식재하기 딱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5cm 나오고요. 높이도 7cm 나오는 화분이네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8,000원에 판매하는 예은분은 5종 세트 구입 시 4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3번 화분은 외인 공방 화분입니다. 항상 이렇게 사랑스러운 디자인을 그려주신 공방인데요. 개당 가격 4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80,000원이지만 할인해서 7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귀여운 고양이와 강아지를 이렇게 그려주신 화분이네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7cm 나오고요. 전이 모아진 디자인은 6cm 나오는 화분입니다. 그리고 화분의 높이는 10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물구멍이랑 배수길도 확인하시고요. 안정감 있는 다리를 너무나 예쁘게 제작해 주신 화분인데요. 13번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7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4번 화분과 15번 화분은 드 앨리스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이고요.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화분입니다. 너무너무 그림이 예쁘죠? 개당 56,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10.5cm, 높이 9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화분 뒤쪽에 모두 드 앨리스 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그런 화분입니다. 14번 화분과 15번 화분은 드 앨리스 공방 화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16번 화분은 도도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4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에 전을 이렇게 예쁜 프릴 디자인으로 제작해 주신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가 이렇게 넉넉하기 때문에 화분의 사이즈보다 더욱더 넉넉한 대품 화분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5cm, 높이도 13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식물을 식재하지 않고 이렇게 바라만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쨍한 색감이 예쁜 화분입니다. 개당 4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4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6번 화분은 도도공방 화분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수제 공방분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또 메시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